자본주의의 성장. 제팔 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기술과 발전. 안녕하세요. 중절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본주의 성장에 영향을 준 핵심 기술들이 인류의 삶에 어떻게 기여하고 인류가 기술 발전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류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준 핵심 기술. 일. 전기기술. 십구 세기 후반 전기는 토머스 에디슨, 니콜라 테슬라, 마이클 패러데이와 같은 과학자들에 의해 상업화되었습니다. 전구의 발명과 함께 전력 공급 시스템이 구축되었고 전기 모터, 전기 조명, 전기 통신 전신, 전화 등 전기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기술이 개발되었고 산업, 가정, 공공시설 등에 널리 사용되고 대중화됐습니다. 전력의 사용은 공장과 산업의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켜 대량 생산의 길을 열며 산업화의 가속화를 이끌었습니다. 가정에서도 조명, 난방, 가전제품 등이 사용되며 생활의 편의성을 높이고 가사 노동을 크게 줄였습니다. 전기 기술 발전과 전력 공급은 도시에 더 많은 인구가 몰려들며 도시화가 촉진되고 도시 경제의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이. 통신기술. 십구 세기 중반 사무엘 모스의 전신 발명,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의 전화 발명, 이십 세기 중반 클로드 셰넌의 정보 이론은 전기기술과 함께 통신기술의 큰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유선 전화, 무선 통신, 위성통신, 인터넷 등의 발전은 지리적 거리를 극복하고 실시간으로 전 세계와 소통할 수 있게 되며 지식과 정보의 교류를 촉진했습니다. 통신기술의 발전은 정보의 전달 속도를 비약적으로 높이며 세계 시장이 연결되었고 국제무역과 금융이 활성화됐으며 소셜미디어와 같은 새로운 사회 구조를 만들어내고 정치, 문화, 교육, 과학, 비즈니스 등 경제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삼. 화학기술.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 화학기술은 급속도로 발전했습니다. 알프레드 노벨의 다이너마이트, 레오 베이클랜드의 베이클라이트, 나일론의 발명은 산업과 소비재 생산의 혁신을 일으켰습니다. 석유화학 공정, 합성화학, 플라스틱 및 폴리머 생산 기술 등이 발전하면서 농업, 의약품, 섬유, 건축 자재 등 다양한 분야의 생산 원가를 절감하며 새로운 제품들이 등장했습니다. 화학기술은 항생제, 백신, 비타민 등 의약품을 발달시켜 질병 치료와 예방에 기여해 인류의 평균 수명을 연장시켰습니다. 플라스틱의 발명은 생활용품의 대량 생산으로 소비재의 가격을 낮추고 다양한 제품을 대중화시켰습니다. 하지만 화학기술의 발전은 산업 폐기물, 플라스틱 쓰레기, 화학 물질 오염 등 환경 오염 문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사. 철강 기술. 철강은 여러 산업의 기초 재료로 사용되며 건축, 교통, 제조업 등 거의 모든 분야에 중요한 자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철로 무기와 농업 도구를 제작하던 인류는 영국의 산업혁명과 함께 철강 기술의 혁신으로 철강 산업을 성장시켰습니다. 천칠백팔십사 년 헨리 코트가 석탄을 사용하는 반사로를 사용해 철을 가열하고 불순물을 제거해 더 순수한 연철을 생산하는 패들링 공정을 발명하면서 철강 생산이 대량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헨리 베세머가 용선에 공기를 불어넣어 실리콘, 망간, 탄소 등의 불순물을 산화시켜 쉽게 제거하는 베세머 공정으로 철강 생산은 기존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강철을 대량 생산하여 철도, 선박, 건축 등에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반 미국과 유럽은 세계 철강 생산의 중심지였으며 앤드루 카네기와 같은 철강 거물들이 미국 철강 산업을 주도하며 미국 철강 회사는 철도, 조선, 건축 분야에서 필수 자재인 철강을 공급했고 세계에서 가장 큰 철강 회사로 성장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 동안 철강은 무기, 함선, 탱크, 비행기 등 다양한 군사 장비를 만드는 필수적인 재료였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 철강 생산은 급격히 증가했으며 각 국가는 철강 생산을 전후 복구와 군사력 증강의 중요한 요소로 인식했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에는 철강 생산 공정의 자동화와 컴퓨터 기술이 도입되면서 철강 생산 비용이 절감되고 생산 효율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현재는 전통적인 철강 생산 공정은 많은 에너지를 쓰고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산업이므로 기후 변화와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면서 철강 산업도 친환경 기술 개발에 집중하게 됐습니다. 수소를 사용한 철강 생산과 같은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새로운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철강은 백 퍼센트 재활용 가능한 자원이므로 자원 소비를 줄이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의 차원에서 재활용을 통한 생산이 철강 산업의 방향이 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전기, 통신, 화학, 그리고 철강 기술의 혁신을 기반으로 확장했습니다. 기술 혁신은 더 많은 산업 혁신과 인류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며 경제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동시에 이러한 기술 혁신은 환경 문제와 사 차 산업혁명 같은 새로운 도전 과제도 가져왔습니다. 우리는 기술의 혁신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중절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